각 계정 관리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항목, 어, 디폴트 계정 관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취약도는 중정도 레벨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에서 이용하지 않는 디폴트 계정 및 의심스러운 특이한 계정의 존재 유무를 검사하여서 삭제한다. 대부분의 시스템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확실한 아래 계정들과 의심스러운 계정을 삭제하도록 하여 일반적으로 로그인에 필요치 않는 시스템 계정들은 로그인을 금지시킨다. 오에스나 패키지 설치 시에 디폴트로 생성되는 계정은 대부분 디폴트 패스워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며 패스워드 추측 공격에 어, 악용될 수가 있다. 오에스나 패키지 설치 시에 기본으로 생성되는 불필요한 계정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양호, 뭐 그대로 어, 놔둔다면 좀 취약하다고 이렇게 어, 진단 기준으로 보고 있고요. 젠서버에서 이제 어, 유유씨피라든지 엔유유씨피, 엘피, 의심스러운 어, 특이한 계정, 게스트, 테스트, 뭐 이런 미사용 계정에 대한 존재 유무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됐을 때 리눅스에서 어, cat이라는 명령으로 우리가 볼 수 있죠. etc 밑에 어, 패스워드, 패스워드, 어, grep 어, 하고요. egrep으로 파이프라인 egrep으로 잡고 이제 여기 관련돼 있는 것을 이렇게 어, 마크 표시해주고 grep해서 어, 엘피디까지 이렇게 하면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불필요한 계정을 삭제 처리를 하게 됩니다. userdel, user delete del 명령으로 어, 삭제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엘피 뭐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해주는 조치 방법을 언급을 해놓고 있고요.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실질적으로 퇴직을 한다든지 뭐 휴직을 한다든지 계약 해지가 계정이 그대로 존재했을 때에 어, 삭제해 주고요. 어, 기본 디폴트 값으로 있는 설치 오에스 운영체제에 있었을 때 기본 디폴트 값으로 있는 의심스러운 특이한 계정, 뭐 게스트 계정, 테스트 계정, 어, 미사용 계정, 뭐 운영체제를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있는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 것은 그대로 둔다는 것은 좀 취약성에 어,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삭제해 주면 된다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한 사항은 어, 로그인 shell 밑에 shell 밑에 bin 어, bin bin slash false 어, false로 이렇게 false true True, 어, true 이렇게 되죠. True가 보안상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며 어, false로 하는 것은 권고하지 않는다. 아, 아예 삭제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첫 번째, 디폴트 계정 관리에 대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은 삭제 조치를 해라. 두 번째, 일반 계정 루트 권한 관리. 어, 시스템 관리자는 루트 계정을 포함해서 모든 계정에 의심이 가는 디렉토리 및 파일을 정기적으로 조사하여 삭제하며 주기적으로 불필요한 사용자 계정을 조사해서 제거하는 것이 보안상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양호하고 취약을 어, 진단 기준을 있는데요. 루트 및 시스템 계정, daemon이라든지 bin, 어, admin, 유유씨피, 엔유유씨피, 엘피, 에이치피디비를 제외하고 유아이디가 영인 계정이 존재하는 경우, 이럴 때는 양호하고요. 루트 및 시스템 계정 위에서 언급한 것을 제외하고 유아이디가 아, 영인 계정이 존재하는 경우, 유아이디가 영이라는 건 뭡니까? 유아이디 영이라는 것은 뭐, 뭐예요? 예, 루트라는 거죠. 예, 루트라는 겁니다. 예, 루트. 루트면은 어, 누군가는 이미 벌써 어, 침입을 해서 유아이디를 어, 영으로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루트 외에, 루트 외에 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것은 이미 벌써 어, 누군가는 침해했다는 것은, 투입됐다는 것, 이미 해킹 당했다라는 어, 가설을 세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아이디가 영인, 어, 여기서 어, 기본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 외에 어, 유아이디가 영이라면은 그런 부분들은 아, 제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etc 밑에 패스워드 필드 파일 세 번째에 유아이디 제로인지 확인을 해봐라. 그래서 샵 프롬프트 밑에 cat 어, etc passwd. 아, 이것도 정보보안기사, 정보보안기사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etc 밑에 패스워드 파일과 etc 밑에 섀도우 파일을 보시고 그 각각의 필드가 의미하는 바를 꼭 숙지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공부를 해 놓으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어, 실무에서 사용할 때 그대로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서 테스트, 그 다음에 X는 etc 밑에 패스워드는 S는 이제 해시, 해시 암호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유아이디 백일, 어, GID, 계정 어, 테스트, 홈 디렉토리, 홈 밑에 테스트, 그 다음에 쉘, 이렇게 해서 어, 각각의 필드가 의미하고 있는 바가 뭔지를 보고요. 또 etc 밑에 섀도우 파일도 어, 각각의 필드가 뭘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숙지해 두셔야 됩니다.
만약에 유아이디가 영이 있었다라고 하면 조치하는 방법, 어, root 시스템 계정의 유아이디가 영인 계정의 UID 값을 변경을 해주라. 그래서 테스트 계정의 UID 값이 어, 이십, 음, 이공공이로 만약에 바꾼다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랬을 때 샵 프롬프트, 이게 root라는 거죠. 샵 프롬프트면 우리가 보통 일반 계정 이렇게 달러 이런 식으로 어, 프롬프트가 뜨는데 샵 프롬프트는 어, root였을 경우에 user 어, mod user mod 어, 마이너스 u 하고 이공공이 그 다음 해당 계정 테스트 이렇게 변경해 주면 된다는 거죠. 뭐 요건 아주 기본적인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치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tc 밑에 패스워드 파일의 권한 설정, 음, etc 밑에 패스워드 파일의 고, 어, 접근 권한을 어, 제한하려고 어, 제한하고 있는지 점검을 하고요. 파일의 설정상의 문제점이나 파일 permission 등이 어, 점검하여서 관리자의 관리상의 실수나 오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침해 사고, 예를 들어서 일반 사용자가 root 권한을 획득한다든지 이런 위험성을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스워드 파일 소유자가 root고요. 권한이 어, 육사사사, 아, 육사사, 아, 그러니까 이것은 permission이죠. Permission 어, 칠, 칠, 칠 이렇게 되면 read, write, execution, read, write, execution, read, write, execution. 그래서 여기까지가 owner고 여기까지가 그룹이고요. 여기 owner고 여기가 other죠. Other permission에 관련된 거. 그래서 어, read, write, write 실행 그러면은 사, 요거는 이, 요건 일 이렇게 해서 다 플러스하면 칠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칠, 칠, 칠이라는 것은 어, 오너가 읽고, 읽고 쓰고 실행, 그룹이 읽고 쓰고 실행, 읽고 쓰고 실행 뭐 이렇게 되는 거 칠칠칠이죠. 칠칠칠. 그런데 파이, 에, 패스워드 파일 소유자가 root고 권한이 육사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육사사. 그렇게 되면 rw r r 이렇게 되면 어, 육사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접근 권한을 보면은 ls al etc 밑에 패스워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어, 해당 permission을 이렇게 확인해 보고 어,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권한 변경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권한 변경을 하게 되면 어, chmod, chchange mode, chmod 그 다음에 육사사 etc 밑에 패스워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어, 그리고 어, 해당 그 소유자로 바꿔주는 것은 chown, 예, chown, 그 다음에 root, root하고 etc 밑에 패스워드. 아주 기본적인 거죠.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리눅스에서 운영체제를 알게 되면 permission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꼭 숙지해 두시고, 이러한 것들이 어, 정보보안기사, 산업기사, 기사, 산업기사에 그대로 출제가 됩니다. 출제가 되고 어, 기본적으로 어, 이런 것을 알고 있으면 어, 바로 어, 시험에서 점수 획득이 되겠죠. 그룹에 관련되어 있는 권한입니다. 파일 권한입니다. 이것도 어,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똑같다고 앞전에 어, 오너에 관련된 부분도 육사사로 확인하고요. 어, 그 다음에 타인에게 만약에 쓰기 권한이 접근이 존재할 경우에 취약한 걸로 보고, 기본적인 것은 어, 그룹의 파일 소유자가 root, 그룹의 파일 소유자가 육사사로 root 또는 육사사로 돼 있으면 어, 양호하다 이렇게 보시고 어, ls 에이엘, ls 에이엘 할 때는 세부적인 것까지 이제 보는 거고 엘에스는 그 파일 리스트 리스트 listing 하는 거죠. 그래서 etc 밑에 어, 그룹을 파일 어, 권한 변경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change mode, 그 다음에 change own 이렇게 해서 root etc 밑에 어, 그룹 요 파일 권한 변경해 주는 거 아주 기본적인 거, 기초적인 겁니다. 이걸 알아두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패스워드 사용 규칙입니다. 패스워드 사용 규칙. 예, 패스워드 추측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패스워드 최소 길이가 설정되어 있는지 점검하는 거 중 정도 되겠습니다. 패스워드 최소 길이가 설정되어 있지 않거나 짧게 설정되어 있을 경우에 취약한 패스워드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악의적인 사용자가 패스워드를 쉽게 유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패스워드 정책에 따라서 적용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어, 그래서 패스워드 사용 기간 최소 어, 사용 기간 최소 길이 설정을 어, 일 단위로 했을 때 어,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시험에 아주 어, 정보보안 기사 같은 시험에 실기 시험에도 아주 어, 출제되기 좋은 어, 실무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꼭 시험을 안 보더라도 꼭 시험을 보더라도 뭐 실무적으로나 시험을 보든, 보든지 이런 것을 우리가 어, 접하시면서 이렇게 숙지해 두는 시, 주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뭐 공부는 따로 그 따로 뭐 내가 공부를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가이드가 나오거나 이러면 그 내용들이 뭔지를 분석해 가면서 하나하나씩 보면서 아, 숙지해 나가는 것이 그게 바로 곧 시험 공부고 뭐 그런 거죠. 예, 꼭 뭐 자격증을 딴다 안 딴다 이렇게 해서 어, 그때에 갑자기 이제 공부를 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 많은 명령어를 다 한꺼번에 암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실질적으로 내가 이런 것을 알아야 되겠다는 뭐 최소한의 어, 신뢰된 기관에서 배포하고 있는 가이드라든지 뭐 진단 체크리스트 뭐 이런 것을 이렇게 한번 분석해 보시다 보면 중요하고 기초적인 것은 다 언급을 해놨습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하나하나씩 아, 이런 식은 이런 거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한번 어, 체크를 해 보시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맨날 그 강조하는 것이 눈으로 공부하지 마라. 눈으로 공부하지 마라. 손으로 공부해라. 그래서 실습을 해보는 겁니다. 실습. 반드시 어, 그것이 내가 어, 다 알고 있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샵 프롬프트 상태에서 어, 가상 어, 브이엠웨어라든지 뭐 이런 것을 설치를 하셔서 어, 항상 실습을 실제 한번 그 명령어를 타이핑에 한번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패스워드 사용기간, 최소 사용기간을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캡처를 해서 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그 수험서를 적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캡처를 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 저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예, 캡처하고 설명하고 캡처하고 설명하고. 그러나 수험생들은 어, 이런 것보다는 어, 간략간략하게 나오는 이런 가독성을 더 어, 준수하고 가독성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어, 짤막짤막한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어, 사실은 이런 거 호불호가 있습니다. 호불호. 어, 조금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어, 이것만 가지고는 성이 안 차죠. 내가 직접 실저, 어, 실습을 해볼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때 어, 수험생 어, 배려 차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공부하시는 분들 배려 차원에서 이렇게 캡처해서 보여주는 것은 굉장히 어, 좋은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치 방법입니다. 어, 이티씨 밑에 로그인 어, 디폴트에서 패스워드 최대 기간은 구십 일, 최소 기간은 일 일 설정으로 변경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브이아이 에디터, 브이아이 에디터로 이제 보게 됐죠. 그렇게 해서 어, 요 내용대로 어, 팔 일, 어, 팔, 어, 그 다음에 구십 일, 그 다음에 최소 일 일, 사용기간 일 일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패스워드 최소 길이, 그 다음에 패스워드 최대 사용기간, 패스워드 최소 사용기간을 우리가 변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봐야 됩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을 또 어떤 경우에는 어, 실질적으로 해당 어, 그 permission도 또 보셔야만 되겠죠. Permission. 아무나 이 파일을 어, 수정하거나 어, 이렇게 변경하거나 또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permission도 꼭 좀 확인해 보아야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로그인이 어, 불필요한 계정 shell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접근이 거의 필요치 않는 사용자에게 shell을 제한함으로써 비인가적인 시스템을 어, 사용, 시스템 사용을 방지하여 침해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양호한 것은 로그인 불필요한 계정에 대해서 shell이 제한되어 있는가, 어, 제한이 되어 있다면 양호하고 그렇지 않다면 취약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정별로 어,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tc 밑에 패스워드를 cat 명령으로 보고요. 어, 실질적으로 어, nobody 계정에서 어, 어떻게 어, 설정이 되어 있는지 어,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행 shell이 불필요한 계정 및 로그인이 필요하지 않은 계정에 어떤 것이 있는가, 아, 이런 것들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것도 예, 이런 것들도 시험에 어, 출제될 가능성이 좀 어, 좋죠. 이런 것들 문제 아주 좋습니다. No login shell 어, 부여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daemon, bin, 어, sys, 어, listen, admin, nobody, nobody for, no access, 어, diagnostic, operator, 어, GAM, 어, 그 다음에 어, gopher 등 일반적인 UID 백 이하의 어, 육천 이상의 시스템 계정들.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어, 불필요한 어, no login shell 부여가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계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어, 로그인 필요 없는 계정의 shell을 변경하는 방법은 어떤 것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좀 중요하겠습니다. 브이아이의 etc 밑에 패스워드 파일을 실행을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어, 뭐 예를 들어서 이거 KSH, KSH 뭡니까? 예, Kshell을 얘기하는 거죠. 어, daemon 같은 경우에 Kshell. 근데 이것을 bin 밑에 false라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실질적으로 shell이 동작하지 않도록 이렇게 언급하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인 shell에는 Cshell, 그 다음에 Kshell, 어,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기본적으로 리눅스는 리눅스는 어떤 shell을 씁니까? 리눅스는 bash shell을 쓰죠. bash shell, 예, bash shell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어, 기본적인 리눅스도 어, 우리가 유닉스의 하나의 어떤 어, 운영체제에 어, 파생됐기 때문에 이런 shell들을 다 씁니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유닉스의 삼 요소가 뭐 있습니까? 커널, shell, 파일 시스템 뭐 이렇게 있죠. 예, 파일 시스템.
Kernel, shell, file system. Shell이 뭡니까? 어, 사, 사용자하고 시스템 간의 어떤 연결고리가 하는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shell을 어, 불필요한 시스템 계정이었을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도록 이렇게 해놓는 것이 좀 더 보안상 안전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elect user의 사용 제한이 있습니다. Select user. 권한이 없는 일반 사용자가 su 명령을 사용해서 패스워드 guessing을 통한 root 권한을 획득할 수 있다. 그래서 어, etc 밑에 어, pan 점 d su 파일에 어, 이렇게 되어 있는 라인에서 주석을 어, 주석이 없고 그룹 파일에 휠 어, 그룹 계정에 제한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것들 경우에 양호하지만 어, 제한되어 있지 않는 그 라인에 주석이 없고 주석 처리 안 돼 있고 이런 것들은 취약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etc 밑에 어, su switch user, 어, 뭐 select user, 뭐 switch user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cat 명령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것을 사용 제한하는 방법, 조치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파일을 설정한다는 거, su 사용 계정을 어, 설정하는 방법, 요거 꼭 좀 알아두십시오. 보안상 아, 이런 건 중요한 포인트니까 어, 이런 것은 그 리눅스 시스템, 리눅스 시스템의 어, 기본적인 보안 설정할 때 다 누구나 이렇게 어, 설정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부분들을 그대로 어, 나, 놓, 아, 놔두었을 때, 그대로 놔뒀을 때는 취약점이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구든지 어, 시스템 관리자가 된다라고 하면 반드시 보안상 어, 확인해보고 그것이 어, 제대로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았을 경우에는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꼭 좀 숙지해 두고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 auto 어, required 뭐 이렇게 해서 요 해당 어, 내용들을 우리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그룹에서 그룹에서 휠 계정에다가 switch user 할 수 있는 어, 계정을 거기다가 어, 사용자를 추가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user mode group wheel 계정에다가 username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어, su 명령어를 사용할 어, 계정. 왜냐하면은 어, root의 시스템 담당자가 어, root를 어, 혼자 사용할 수가 없고요. 여러 명이 또 시스템 관리를 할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보통 바로 바로 그 root 권한으로 접속하는 경우들은 보안상 좀 취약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반 계정으로 일반 계정으로 어, 예를 들어서 어, user user test 뭐 이런 계정으로 어, 만약에 일반 계정으로 사용하면 user test 계정에서 다시 switch user에서 su 형태로 해가지고 root로 샵 프롬프트, 이럴 때는 어, 달러 아, 프롬프트 상태에서 권한 상승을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아무나 막 하면 안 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휠 계정에다가 요 계정을 사용해서 switch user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다른 예를 들어 어, 시스템을 관리하는 또 다른 관리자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 요, 요거 말고 다른 또 계정을 두고 그 계정에 대해서 다시 요렇게 어, 휠 계정에다 넣어주면은 요 계정 두 개만 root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돼 있기 때문에 혹시나 혹시나 어, 어떤 침해 사고가 생겼거나 이렇게 됐을 때에 어, 이 계정을 알고 root 패스워드를 알고 이 계정을 사용하는 어, 두 사람 외에 어떠한 침해 사고가 생겼는지 이렇게 되면 나중에 어, 책임 추적성 같은 경우에도 확인을 가능하겠죠. 예, 악의적인 어떤 마음을 먹었거나 어, 이렇게 됐을 때 외부의 침입도 있지만 내부의 침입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로그를 한번 점검해 본다든지 이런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꼭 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파일 시스템인데 어, 요거는 잠시 후에 끊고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